네, 오늘도 넌센스 퀴즈 하나 드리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가장 싫어하는 차는 뭘까요? 산타페? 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집이 있어서 여기 출동을 했는데, 피디님 여기 어딘가요?
여기 여주시 북내면 가정리입니다.
아, 가정, 가정에 계신 분들이 좋아하는 가정리인데, 네, 상당히 예쁜 집이 오늘 나타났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도로 진입로도 상당히 좋고요. 어, 옆집, 옆집도 너무 예뻐요. 마당이 너무 예쁘고, 우리 집만 예쁜 게 아니고 옆집들도 예뻐야지 단지가 예쁘잖아요. 그래서 진짜 예쁘다고 보시면 되고, 자, 뒤로 한번 싹 반대편으로 싹 돌아봐 주세요, 피디님. 자, 반대편으로 저랑 딱 저쪽으로 반대로 딱 가서 봐주시면은, 네. 자, 이쪽이 이제 도로 안쪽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집 땅이에요. 근데 지금 안쪽이 아직 마감이 다 백 퍼센트 완공은 안 돼서 조금 덜 됐다 감안하고 봐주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앞에 부동수전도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는 지금 이제 모래로 잘 돼 있고, 지금 여기 공사 중인데 개별 정화조가 이제 오플렉스 직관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너무 사용하시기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일단 집 앞모습은 이따 보여드리고요. 옆마당, 와, 옆마당이 지금 너무 예쁩니다. 지금 이렇게 나무를 너무 예쁘게 조경을 해주셨어요. 지금 잔디는 지금 겨울이라 좀 죽어 있는데 봄 돼서 이제 푸릇푸릇해지면 정말 예뻐질 공간이라 보시면 되고, 요 옆에 자연석들도 지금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네, 자, 이쪽이 앞쪽이 이제 논밭인데 앞으로 뻥 튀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여기다 이제 테이블 놓고 고기 파티 하시면 아, 기가 막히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보시면 뒷마당 공간이 또 상당히 넓습니다. 뒷마당 공간이 거의 뭐 제가 볼 때 한 이십여 평 이상 되기 때문에 이 뒤에서도 뭐, 뭐 풀장 같은 거 설치하고 뭐 이렇게 노실 수도 있고, 어, 너무 좋아요. 자, 추우니까 빨리 앞으로 갈게요. 자, 그리고 이쪽 앞쪽에 또 땅이 하나 있는데 여기도 이 집 땅이에요. 네, 여기 너무 예쁘죠? 야, 이렇게 한 단 올라가 있는데 진짜 신선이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예쁜 소나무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싹 돌아봐 주시면 지금 주차 공간은 저쪽인데, 자, 네, 주차장은 이쪽 끝쪽이에요. 아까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안쪽으로 깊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차량 세 대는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주인공 집 앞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중간으로 한번 딱 봐주시면은, 네, 집이 야, 너무 웅장하죠. 지금 바깥에서만 봐도 그레이 톤으로 위에는 징크로 돼 있고요, 파벽으로 돼 있고, 야, 지금 안에 지금 통창이라서 개방감이 기대가 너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 공간 석재로 마, 마, 마감이 돼 있는데, 요 앞에는 또 선룸으로 꾸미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방화문 튼튼하게 잘 돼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전실이 엄청 크진 않습니다. 그레이톤으로 돼 있고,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 그리고 옆에는 신발장 키 큰 장 네 칸 돼 있고요. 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어요. 자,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와, 피디님 거실 어때요?
야, 볼링 쳐도 되겠는데요?
이야, 진짜 뭐 거의 아까 길이를 재니까 팔 점 오 미터더라고요. 네, 자, 지금 다이닝 공간이랑 이렇게 해서 엘디케이 구조인데, 야, 진짜 개방감이 대단합니다. 이쪽이 이제 아까 보셨던 옆마당으로 나가는 곳이고요. 지금 층고도 이쪽 끝부분은 거의 한 오 미터 가까이 나올 정도로 기가 막혀요. 지금 픽스 창을, 야, 거의 이 팔 미터 되는 공간을 두 개를 널찍하게 빼주니까 진짜 개방감이 미쳤습니다. 개방감이 미쳤고, 지금 소파를 요 중간에다 요렇게 한 사 인용 놓으시고, 이쪽 맞은편으로 아트월에다가 티비 한 백 인치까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위에 조명도 너무 예쁘게 설치를 해주셨고요. 이쪽 이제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쪽이고, 자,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쪽이 이제 지금 네, 다이닝 공간인데, 아일랜드 식탁이 거의 뭐 한 삼 미터 정도 폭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식탁 안 놓고 사용하시면 여기서도 뭐 식사 뭐 한 대여섯 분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대면형 싱크대 나와 있고, 안쪽에 삼성 삼 구 인덕션, 그리고 에리카 후드, 네, 고급 제품, 네, 여주에 고급 제품 넣어주시는데 거의 없는데 진짜 대박입니다. 네, 환기창도 너무 시원하게 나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주방 공간, 미드웨이 공간도 예쁘게, 네, 모던하게 인테리어 해주셨고, 네, 수전이 두 개예요. 그래서 두 분이서 조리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 양문형 자리고, 다용도실에 냉장고 하나 더 둘 수가 있고요. 이쪽 옆에 한번 살짝 이쪽 보여주실래요? 네, 여기가 이제 식탁 놓는 자리인데, 여기다 식탁 놓으시면 뭐 한 십 인용까지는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반대로 돌아보시면 여기 이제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다용도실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뭐 세탁기, 건조기 병렬 배치 가능하시고, 직렬로 하실 경우에는 뭐 김치냉장고 한 세 대는 더 들어올 공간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보시면 아까 요 문은 아까 뒤쪽에 보셨던 후정 공간 나가시는 문이에요. 자, 와, 집이 너무 좋다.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고, 반대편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요. 자, 방 사이즈, 방 사이즈 어때요, 피디님?
어, 되게 크네요, 이거는.
그죠? 여기 이제 붙박이장이 한쪽으로 이렇게 넓게 여덟 칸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킹 사이즈 침대 놔도 될 정도로 상당히 큰 방이고, 창도 잘 나 있고요. 엘이디 조명 잘 들어와 있고, 이쪽 편으로 보시면 이제 욕실인데 포켓 도어 열고 들어가면은 욕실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오른쪽으로는 약간 호텔 느낌의 세면대 마련이 돼 있고요. 거울도 널찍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변기, 네, 약간 조금 너무 넓어서 야, 내가 왕이 된 것 같은, 네, 보통 한쪽 구석에 몰아넣는데 여기는 중간에 떡하니 잘 잡고 있고, 세면대가 하나 더 있어요. 네, 그래서 양쪽에서 세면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 지금 이 집은 방이 두 개인데 <laughs> 여기 세면대가 두 개예요. 방이 두 개, 욕실이 세 개인 구조, 특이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 어, 샤워부스 잘 돼 있고요. 네, 여기 또 해바라기 샤워기, 키 작으신 분들도 이렇게 샤워하기 좋게, 네, 요거 높이 조절이 돼요. 그래서 키 크신 분들도 충분히 샤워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은 우측으로, 네, 욕실이 또 있습니다. 네, 공용 욕실이고요. 여기도 변기, 세면대 마련이 잘 돼 있고, 여기도 사이즈가 꽤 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있어서, 네, 게스트분들 오셔서 샤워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또 나오시면은 우측으로 계단 밑 공간, 팬트리 공간, 이렇게 잔짐 넣을 수 있도록 깔끔하게 마련이 돼 있고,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 진짜 여기는 거실이 다 있습니다. 진짜 어, 여주에 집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방이 많이 필요 없고 딱 부부만 사시는 분들 이 집이 딱이에요. 네, 계단도 완만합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면요, 이 층에 이렇게 또 어, 살짝 아주 미니 거실 느낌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또 와, 이렇게 인덕션 이 구짜리 보조 주방, 그리고 또 이렇게 싱크볼까지. 자, 그래서 합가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뭐 비빔면 같은 거 끓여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아보시면 이 층 욕실. 네. 예, 방은 두 개인데 욕실 세 개. 네, 건축주분이 네, 좀 대소변을 많이 보시는지. <laughs> 네, 자, 자, 보시면 안쪽으로 샤워부스 또 널찍하게 똑같이 마련이 돼 있어요. 아래층이랑 구조가 비슷해서 여기는 간단하게 좀 패스를 하겠고요. 자, 그리고 계단 우측으로, 네, 이쪽에 또 방이 하나 있는데, 이야, 방 사이즈가 진짜 뭐 어마어마합니다. 방 길이가 거의 뭐 한 오 미터 가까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지금 붙박이장 여섯 칸짜리 마련이 돼 있고, 우리 피디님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진짜 오 미터는 충분히 되고, 벽 쪽으로 보시면 창이, 네, 야, 보통 방이 이런 게 하나 나 있는데 두 개 있는 거 보세요. 네, 방 사이즈가 진짜 방은 두 개지만 어마어마하게 큰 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진짜 부부가 살기 너무 좋은 집인데요. 네. 자, 피디님, 오늘 집 어땠나요?
네. 오늘 집 와, 거실이 진짜 넓은 것 같아요.
아, 그쵸. 와, 여주에서 이 정도 거실 사이즈 나오는 집이 진짜 드뭅니다. 그리고 어, 옆마당이 너무 프라이빗해서 진짜 친구들과 고기 파티 하시면 너무 좋을 집이고요. 그리고 어, 딱 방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러 가정 말고 딱 노후에 두 분이서 어, 널찍한 공간에서 생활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딱, 더군다나 가정적인 분들에게는 딱 어울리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도 진짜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여주에 집, 인기의 집들이 많이 팔리고 있으니까 빨리 한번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